대통령실을 상대로 열린 국회 현안 질의. 김 차장은 논란이 된 중요한 건 일본의 마음 발언부터 해명했습니다.
일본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대한민국 국익을 중시해서 말씀드린 겁니다.
헤아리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
야당은 즉각 반발했습니다.
국민들 마음의 상처를 주는 건 윤석열 정부예요. 그리고 용산 대통령실이에요. 왜 우리 국민들이 일본의 마음까지 헤아려야 됩니까?
특히 독립기념관장과 3대 역사기관장 등의 뉴라이트 논란이 불거진 인사를 임명한 윤석열 대통령 역시 뉴라이트가 아니냐는 질문에 김 차장은 이렇게 답했습니다.
대통령께서는 아마 뉴라이트의 의미를 정확히 모르고 계실 정도로 이 문제와 무관합니다.
대통령 유라이.
김 차장은 대통령이 뉴라이트를 생각하고 인사를 한 적이 없다고 거듭 엄호하며 뉴라이트의 의미가 변질됐다고 주장했습니다.
계속 활성화되고 있는데
본인이 생각하는 뉴라이트 개념은 뭡니까?
지금도 같습니다. 혁신적인 깨끗한 우파입니다.